자, 이거 트위스트밸리에 요 챌린지가 있는데 요거를 백 회 이상 하는 챌린지가 있다고 하네요. 자, 그럼 요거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점점 속도가 빨라지던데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봤거든요. 제가 최고 기록은 한 오십일 번? 한 그 정도까지인데 정말 생각 없이 눌러줘야 되기 때문에 이게 하다가 멍 때려서 실패하는 경우가 있다는 사실. 아, 조금 빨리 누른 것 같기도 하고. 십육. 너무 빨리 눌렀어. 살짝 빠르게. 오케이. 오케이. 톡, 탁, 톡, 탁, 톡, 탁. 시계는 아침부터 똑, 딱, 똑, 딱, 똑, 딱, 똑, 딱. 요렇게, 이렇게, 이 다음에 요렇게, 조렇게, 그렇게. 오, 둘. 점점 속도가 빨라집니다. 집중해서 잘 눌러줘야 되겠죠? 육십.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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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호, 타, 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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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호, 하, 호, 하, 투, 타, 툭, 탁, 툭, 탁, 툭, 탁, 툭, 탁. 야, 왜 이렇게 빨라지냐? 아! <laughs> 구십구 개! <laughs> 말도 안 돼. 야, 예! 구, 칠, 공, 칠, 일, 칠, 이, 칠, 삼, 칠, 사, 칠, 오, 칠, 육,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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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칠, 구, 팔, 공, 팔, 일, 팔, 이, 팔, 삼, 팔, 사, 팔, 오, 팔, 육, 팔, 칠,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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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구, 공. 아! <laughs> 말도 안 돼! 예! 그지 같은 게임아! 야, 기다려봐! <laughs> 아, 기다려보세요. 아, 왜, 왜 이러지, 이거? 아, 너무 빨리 휘둘렀나봐. 아, 왜 이렇게 푸르고 딱딱해, 이거? 아, 이거 속도에 적응이 안 되네. 자, 기다려보세요. 내가 깬다, 이거. <laughs> 아, 이게 어려운 게 아닌데. 아이씨, 어려운 것도 아닌 게임인데, 이거. 어? 프레임만 조금 부드러웠으면은 벌써 깨지 않았을까? 핫? 프레임 변명을 좀 해봅니다. 내가 지금 화장실 가고 싶어가지고 급하게 누른 걸 수도 있어. 이거 백 초야? 백 초면은 쇼츠로 올릴 수 있어? <laughs> 아, 쇼츠로 올릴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좋아, 간다.
일 분짜리 컨텐츠 핫. 와, 씨, 말도 안 돼. 와, 약간 잘 맞췄잖아, 임마. 다시. 야, 이게 뭐가 어렵다고 이렇게 오래 걸려? 야, 이번에 또 왜 마리오부터야? <laughs> 기준이 뭐야? 어이, 이게 뭐가 어렵다고. 정신 안 차려? 졸려? 피곤하냐고. 현재 시각 새벽 두 시입니다. 그래서 피곤할 수도 있다. 이런 챌린지 못 참죠? 순간 멈추는 렉이 있었지만 그걸 버티고 이겨내야 진정한 게이머라고 할 수 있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눌러. 천천히. 빠르게, 더 빠르게, 더 빠르게, 더 빠르게, 더 빠르. 와, 말도 안 돼. 와, 씨, 아! 으아! 다시 한번. 아유, 이. 네? <laughs> 아니, 왜, 자, 구십 번대 단계에서 왜 자꾸 실패하는 거야, 이. 원래 아무것도 모를 때가 제일 잘 되는 것 같아요. 뭔가 알고 나면은 잘 안 되는 느낌? 한 두세 번 시도가 이제 시작이 되면은 이제 안 되기 시작해. 자, 이럴 때는요, 여러분들 다음날 시작하시는 것도 <laughs> 나쁘지 않습니다. <laughs> 아, 뭐 굳이 이 시간대에 연연합니까? 그죠? 반드시 지금 당장 다 깨야만 한다는 이 편견을 버려. 와, 말도 안 돼. 와, 이 그지 같은 게임 같으려고. 자, 여러분들. 자, 이 게임이 뭘까요? 카리탈랜드 해머랠리 레코드. 사십 번. 야, 이거 봐. 왜 안 맞아? 둘, 와, 아, 와, 탁, 탁, 탁. 아니, 왜 타이밍 맞게 눌렀잖아, 임마! 이건 게임 프레임이 잘못했습니다. <laughs> 게임 프레임 판독이 필요해요. 그지 같은 게임 같으라고. 아, 말도 안 돼. 아, 구십구 개 어떻게 했던 거야, 도대체.
A few moments later.
화장실 갔다 왔다. 이제 긴장감도 없고 깰 수밖에 없다. 가자. 세수 진득하게 하고 왔습니다. 찬물에다가 잠을 깰라고. 아, 이거 에이에스엠알이냐고. 진짜 이거 삼십 분째 하고 있네. <laughs> 환장하겠네 진짜. 헛, 탁, 톡, 탁, 톡, 탁. 가자. 삼칠, 삼팔, 삼구, 사공, 사일, 사이, 사삼, 사사, 사오, 사육, 팔, 사, 구, 오, 공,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오케이, 겟. 야, 백 개 안 돼, 백 개! 야, 백 개 왜 안 돼? 백삼 회. 됐다. 예! <laughs> 됐다. 야, 세수하고 오니까 됩니다. 자, 럭키 스트랩 디엑스. 야, 뭐야? 아이템. 럭키의 발생 확률 두 배. 와, 두 배? 괜찮네. 자, 일단 백 회 이상 달성했고 그 이상으로도 할 수 있는 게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백 개 이상 뭐 해볼 수 있는 거 이런 것도 있을 건데, 자, 여러분들께서 열심히 한번 눌러보셔가지고 챌린지를 한번 달성해보시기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삼십 분 걸려서 깼네. <laughs> 진작에 화장실이라 세수 좀 한번 하고 올걸. 아, 이걸 새벽 때 시켜가지고 진짜. <laughs> 자, 그러면 요 챌린지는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재밌었어요.